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을 보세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영원한 멸망, 이게 얼굴을 떠난 거예요. 그죠? 빛을 떠난 거예요. 파님을 떠난 거죠. 근데 그런 자들이 뭘 안 믿는다고요? 예수님의 복음을 안 믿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이 뭐예요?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 그러니까 그 앞에 항복하자. 이게 예수의 복음을 믿는 거 아닙니까? 뭣들을 그렇게 하겠다고 난리예요. 그런데 복음의 핵심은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예요. 석가모니의 유언은 계속 정진하라. 이게 기독교의 모든 종교의 핵심 교리예요. 계속 정진하라. 정진하여 뭐를 이루라는 거예요? 인간의 가능성과 이 세상의 가능성을 입증해내라가 계속 정진하라 아닙니까? 근데 예배당 안에서도 계속 정진하라요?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단 말입니다. 예수께서 그 앞에 항복해 들어가는 거예요. 그들에게 진짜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자들은 빛을 받았다고 하지만 그게 곧 저주인 거예요. 마지막으로 말라기 사 장 일 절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께 이르노라. 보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건 한의원 광고할 때 쓰는 광고가 아니에요. 빛이 오는데 빛을 받았다고 하는 인간들이 어떤 자들은 그 빛에 타 죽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자들에는 치료한 광선, 치료하는 광선이 돼요. 누구에게 치료하는 광선이 돼요? 내가 치료받아야 할 자입니다를 아는 자들에게 치료하는 광선이 되는데, 나는 이 빛으로 빛을 받았으니까 빛처럼 내가 살 수 있을 거예요 하는 자들이 그 빛에 타 죽는 거예요. 빛은 하나라니까요. 여러분, 지옥불이 뭐라고 생각하셨어요? 지옥불이 성령의 불이에요. 근데 그 성령의 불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오물을 태우는 역할을 하지만, 내게 무슨 오물이 있어요 하고 그거 감추는 자들은 같이 확 태워버린단 말입니다. 그게 지옥불인 것입니다. 지옥의 주인, 주인은 마귀라고요? 지옥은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거기에 통치자도 하나님입니다. 성령이 지옥을 다스리고 계세요. 근데 인간들이 그 앞에서 항복하지 못하니까 인간들의 죄와 허물을 태우려고 하는 그 빛이 그 존재 자체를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처럼 됐는데 왜 나, 나에게서 어두움과 흠을 찾으려고 그래? 이러고 나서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항복하세요. 그 은혜 앞에 납작 엎드려서 예수의 십자가, 그 보혈의 공로, 그것만이 나를 살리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세요. 그 속에서 진짜 여러분의 착한 행실이 나오고 진짜 선이 나오고 진짜 영광과 가치가 여러분에게 주어질 것입니다.